자, 오늘의 얌얌이로는 이제 그 오뎅 진짜 어묵 이빠이 넣은, 예? 떡은 조금 조금 넣었고 이제, 응? 오뎅 이빠이 넣은 오뎅 떡볶이입니다. 부산 가면 차이나타운에 먹방 해달라고요. 예. 그 도희님이 예, 좀 지원해 주시면 바로 먹겠습니다. 와, 오뎅 근데 입 다 딜 것 같은데 느낌이. 방고님 어서 오시고요. 뭐 제가 부산에 가면은 제 집이 사랑방 된다고요? 저희 집 보안이 철저해가지고 못 들어와요. 입구 컷입니다. 입구 컷. 그리고 응? 누가 시비 걸 바로 뭐 집에 앞에서 시끄럽게 굴면 경비 아저씨, 경비 아저씨 소환에다가, 응? 경찰 아저씨까지 소환하고. 청소요? 이미 입주 청소 이제 좀 있으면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역시 오뎅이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오뎅 좋아하세요? 떡보다? 저도 떡보다는 오뎅. 떡도 불고 오뎅도 불고. 야채 하나 없네. 여기 양파를 얼마나 때려놨는데 뭐 야채가 없어요. 음? 아, 콜라 마시고 싶다 근데. 콜라 한잔 하면은 다 진짜 씨발 최곤데. 콜라가 없네.
11월 말인데 입주 청소를 언제 할지 모르겠죠. 그거 끝나면은 이제 뭐 그냥 바로 들어가도 되긴 돼요. 근데 제가 귀찮기 때문에 11월 말쯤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해요. 부산이요. 부산 사상으로 갑니다. 엘라에만 부캐로 또 접하냐? 쪽을 예? 평생 뭘 어떻게 살아요? 하리보님이 어딘데요? 그 하리보님도 부산인가? 순천 사람이 부산 가면 적응하기 힘들 텐데 원래 부산 사람인데 뭘 적응하기 어려워요. 어묵 때문에 누가 부산을 가? 예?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음? 두산님 어서 오시고요. 예? 화장실 청소를 왜 시켜요? <clears throat> 무슨 모임을 하더라도 사실 저희 집에서는 안 할 거예요. 개인적으로 뭐 집에 뭐 한 번씩 뭐 초대는 가능하겠지만 단체로 이게 내 집에 와가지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차라리 뭐 펜션 같은 걸 빌려서 노는 게 낫지요. 집 개판되고 뭔가 엉망될 것 같아. 음. 그 떡볶이가 아니고 이거는 제가 그 따로 따로 양념한 거예요. 이거. 덥다. 밥만 먹으면 덥네.
꿀잼 방송문. 응? 꿀잼 운이어서고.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 운영자님 그 다 필요 없고, 저 요즘에 미친듯이 진짜 밖에 싸돌아다닌다고 저도 힘들거든요. 모바일 그거 일단부터 주시고, 저도 힘들어요 사실. 음악이 자꾸 그 부금을 유튜브에서, 음? 신고자가 보니까 CJ더만. 근데 다이아TV가 그 CJ 거 아니야? 거기 들어가면 부금 커버 쳐주나? 자식이어서고. 어? 나는 인사 안 해주냐? 인사를 한 적도 없잖아, 아기 돼지야. 그걸 보세요. 어제 술 먹어가지고 이제 돼지는 아예 뻗어가지고, 방송 안 하지만 나는 그래도 저녁부터 지금 방송하고 있잖아요. 새벽까지. 나도 지금 죽겠는데. 아, 근데 부산 가면 뭔가 좀 더 즐겁게 재밌게 방송하면서 뭐 좋은 일들 많이 생기려나? 응? 지금보다 좀 더 즐거우려나? 오니야 계란 없다. 지금 새벽에 그냥 대충대충 해먹는 거지 뭐. 음.
요즘에는 근데 안에는 덥고 밖에 나가면 좀 추운 것 같고. 이 집에 들어오면 그나마 날아서 버틴 거지 아마. 이 집에 들어온 사람은 뭐 좀 있으면 이제 골로 가지 않을까 싶네. 아우, 결제 아까지 아는 체 했잖아. 아기 돼지야. 그 부산 가면 야방할 때는 많을 것 같긴 한데 제일 문제가 뭔지 알아요? 주차 문제. 여기 순천 여수는 그냥 아무 때나 그냥 주차해도 상관이 없는데 부산에서는 아무 때나 주차해버리면 그냥 바로 견인 아니면 딱지 끊기고 아니면 주차 비용이 너무 비싸. 야방하면은 주차와의 전쟁, 주차비와의 전쟁이네 진짜.